반갑습니다. 마인드TV 안상현입니다. 이 주식 투자를 시작하면 제일 먼저 맞닥뜨리는 것이 이 주가의 변동, 변동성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 변동이 심한 상황에서는 누구나 다 흔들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흔들리지 않고 단단해 보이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투자를 시작하면 대부분 음, 제일 먼저 하는 행동은 무엇일까요? 어, 저도 그랬지만 어, 시장을 예측하는 것이죠. 지금이 바닥일까? 다음 달에는 반등할까? 언제 팔면 이익이 더 클까? 하지만 어, 진짜 투자 고수들은 시장을 읽으려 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먼저 읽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시장은 늘 움직입니다. 오르고 내리고 다시 또 오르고 내리고. 예측이라는 이름으로 맞추려 할수록 우리 마음이 오히려 조급해지고 흔들리고 불안해지죠. 반대로 자기 자신을 읽으려는 사람은 다릅니다. 그들은 어, 마치 이런 것들을 스스로 어, 묻죠. 나는 어떤 투자자가 되고 싶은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변동성은 어느 정도일까? 이 하락장에서 나는 어떤 선택을 반복하고 있는가? 투자는 어, 시장을 이기는 게임이 아니에요. 오히려 자기 감정을 관찰하는 시간이죠. 폭락장이 오면 어, 나는 지금 무섭다, 어, 나는 두렵다, 어, 이런 감정을 인정할 수 있으면 소위 어, 패닉 셀링은 줄어들죠. 무서워서 그냥 냅다 파는 것을 뜻하는 건데요. 또 반대로 불장, 상승장이 와도 어, 나는 지금 욕심이 자꾸 치솟고 있다. 저기 따라 들어가고 싶다. 아, 충동 구매하고 싶다. 이런 것들을 자각하기만 하면 몰빵은 좀 피할 수가 있죠. 시장의 흐름은 어, 누구도 제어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자기 마음은 그래도 훈련으로 조금은 어, 통제할 수가 있습니다. 이 훈련이 쌓이면 어, 나름 자기만의 중심이 생기죠. 결국 그런 중심이 생기게 되면 정말 중요한 안정감을 얻게 됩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장기 투자자에게는 수익보다 더 중요한 마음가짐이라 볼 수 있어요.
저는 오늘도 이제, 어, 이티에프 차트를 보면서, 어, 오히려 제 감정의 차트를 함께 봅니다. 지금 주가가 이렇게, 어, 오르든 내리든 흔들릴 때 나는 어떤 상태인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지 이렇게 제 자신을 보게 됩니다. 시장보다 자기 자신을 읽으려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어, 흔들리지 않는 법을 알게 됩니다. 사람들은 주로 말하죠. 돈을 벌어야 투자할 수 있다. 하지만, 음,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합니다. 돈을 벌기 전에, 어, 돈을 덜 쓰는 방법부터 배워야 한다. 어, 복리의 첫걸음은 어떻게 보면, 어, 덜 쓰는 법을 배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고요? 어, 절약이라는 것이 단순히 경제 습관이라기보다 이 우리의 투자 그릇을 키우는 힘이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 어떤 사람이 한 달에 오백만 원을 벌어요. 그 중에서 사백오십만 원을 쓰고 오십만 원을 투자한다면 그의 투자력은 오십 점이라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어, 다른 어떤 사람은 월 삼백만 원을 벌고 백만 원을 투자한다면 그의 투자력은 백 점이 되는 겁니다. 어, 투자금이라는 건 소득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태도에서 나온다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절약은, 어, 절제하려는 것보다 내 의지의 표현이라고 하는 것이 더 맞을 것 같아요. 지금의 만족보다 미래의 가능성을 선택하는 용기죠. 절약은 자기 자, 자기 가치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실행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남들처럼 소비하지 않아도 나는 괜찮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절약은 단순히 돈을 아끼는 일이 아니라, 음, 불필요한 것을 덜어내고 소중한 것에 더 집중하는 삶의 방식 또는 삶의 태도라고 볼 수가 있죠. 많은 사람들이 복리의 힘을 말하고 복리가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하지만 복리는, 어, 돈이 쌓일수록 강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일정한 돈이 꾸준히 들어갈 때, 어, 강해지죠. 그리고 그 일정한 돈이라는 건, 어, 절약이라는 습관에서 나옵니다. 결국 절약은 복리의 씨앗이 되는 셈입니다. 절약을 생활화한 사람은 복리에 투자할 여유가 있고 그 복리가 쌓이면 우리 마음에 여유가 또 생기죠. 그 여유가 더 단-, 단단하게, 어, 절약하는 습관을 만들어주고 그 절약을 통해서 우리는 더 많은 투자금을 얻게 되죠.
이것이 바로 어, 절약의 복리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절약을 습관화하면 언제든지 투자할 수 있는 체력을 갖게 됩니다. 그 체력을 가진 사람은 시장을 어, 이길 수 있는 진짜 힘이 되는 셈이죠. 자, 오늘은 음, 시장을 읽으려 하지 말고 나를 읽어야 한다. 그리고 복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절약하는 습관이다 라는 내용을 오늘 좀 다루어 봤습니다. 지금까지 투자와 인문학을 공부하는 어, 마인드티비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